애드립. 갓 태어난 애기들 첫 모습 어떤지 아세요? 저는 갓 태어난 아기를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봤는데요. 그때가 아마 쌍둥이 사촌동생들이 태어났을 때였죠. 빨간 얼굴에 엄청나게 울어 제낍니다. 어디가 아픈 게 아닌가? 배고픈 게 아닌가? 기저귀가 젖었나? 아이를 이리저리 다 살펴봐도 문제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잠은 안 자고 마냥 울어대죠. 사실 그건 아기가 이 세상에 적응하는 과정일 겁니다. 처음 본 세상, 완전히 낯선 곳, 확실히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곳에 던져졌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것처럼 무서운 게 또 있을까요? 우는 게 당연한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 과정을 다 견뎌내고 놀라운 적응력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태어날 때 너무나 연약했지만 동시에 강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였다는 사실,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온 것 같아요. 우리 모두는 이 지구에 완벽하게 맨몸으로 왔고 각자가 개척자인 만큼 뭐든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에게 날개를 달아줄 사람은 결국 당신 자신뿐입니다. 노래 한 곡 띄워드릴게요. 내일은 2017 수능날입니다. 있잖아요. 가끔 우리 사회가 꽉 막혀있는 것 같은 느낌. 공부도 이제는 부랑 연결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교회며 사찰마다 수능시험에 때맞춰 기도 상품을 팔다시피 하는 이 나라에서 그렇게 해줄 수 없는 부모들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고3 학생들이 시험 끝나고 나서 끔찍한 뉴스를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가슴 아픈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하니까요. 어떠한 어려움도 웃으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그 나이대 친구들에게 있다면 오히려 그게 이상한 거겠죠? 혹시라도 가족 중 이번에 수능을 보는 사람이 있다면 수능을 보고 오면 잘 봤냐는 말 대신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건네주세요. 이제 사회로 한 발짝 내디디려 하는 학생들에게 어쩌면 수능이라는 시스템은 좀 잔인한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 앞이 창창하니까요. 정말 많은 날이 남았거든요. 힘내시고요. 힘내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1년을 헛되이 보내버린 것 같은 게으름뱅이에게도 내일은 오니까요. 헛되이 보내버린 시간들이 그냥 의미 없는 시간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11월쯤 되면 다들 정말 굉장히 마음이 쓸쓸해지지 않나요? 특히 이달이 점점 깊어지면 나뭇잎들도 다 떨어지고 바람은 스잔하게 불고 하늘빛도 더 이상 푸른빛은 안 보이고 회색 잿빛에 가까워지고요. 그리고 이 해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내가 올 한 해 어떻게 살았지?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어느 공공화장실에 이런 글귀가 붙어 있었어요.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에게 나쁜 날씨란 없다. 그 글귀의 의도가 뭘까요? 그래, 몸과 마음이 건강하면 뭐든 할 수 있지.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걸까요? 요즘 같아선 건강이라는 말조차도 사치스럽게 들려요. 건강도 일종의 유행처럼 자꾸 강조되는 것 같아서 말이죠. 과연 진짜 건강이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겨울이 조금씩 뜸을 들이면서 오고 있는데요. 이런 날씨 여러분 건강하신가요? 저는 지금 감기에 걸려서 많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째 감기 바이러스는 점점 강해지는 것 같죠? 그런데 감기 바이러스 못지않게 나만의 잣대를 요구하는 바이러스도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요. 건강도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이 어디에 기준을 맞추느냐에 따라 너무나 편협하게 좁게 사람들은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조금만 다른 생각을 하면 그건 반항아 혹은 반사회적인 세력 또는 정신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 나아가서는 괴물 취급받기 마련이잖아요. 실생활 속에서도 나와 다른 모습의 사람들을 괴물 취급하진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곡 듣고 와서 방송 마무리해볼게요.
바로 얼마 전에 빼빼로데이라고 모두들 그날을 기념했었죠. 그런데 사실 그날은 농업인의 날이기도 했습니다. 과자에 파묻혀서 우리 농민들이, 우리 쌀이, 우리 밥이, 우리 기억에서 사라져버린 그런 날이었죠. 11월 11일은 농업인의 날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1111이라는 숫자는 촘촘하게 심어놓은 못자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곱게 잘 자라난 줄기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흐르는 눈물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세계무역기구 체제 출범과 농축산물 소비 감소, 이렇게 대내외적으로 악재가 겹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할 더 많은 날들이 있습니다. 요즘 각종 무슨 기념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시대에 발맞춰서 재미난 발상들로 소비자들에게 가깝게 다가가고자 하는 이 생각들의 이면에는 너무나 혹독한 농업인들의 현실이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귀하게 자라난 우리 농산물이 버려지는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 지금까지 제작 박상정, 기술 김민준, 진행의 이주미였습니다.